한국 이색 반려동물 박람회 왔습니다. Go go. Let's go, let's go, go.
라수.
개코파크. 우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인데? 오, 이거 있어.
뭐?
이거 받아갈래? 세계지도? 이거 혹시 세계지도 받을 수 있어요? 아니, 감사합니다.
어.
받았다.
응.
진짜 오랜만이다. 언니 이거 키웠었잖아. 얘네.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얘 진짜 작다.
어, 귀엽지?
혹시 이거 한번 봐도 돼요?
네네, 그래서 네네.
탑 나온데 3개.
네, 세 개.
나 하나 걸렸어.
<laughs> 안타깝다.
나 트윅스 먹을래. 트윅스 하나.
이제 알 나올 시즌.
크림시클 릴리.
경매 1시에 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암컷 진짜.
얘 장난 아니게 예쁘네.
먹인가?
아, 그러네.
마우스 사육장 세트 5만원. 사육장 사이즈 진짜 최고네. 신기해.
저희 정중하게
가고일이랑 리키가 진짜 요즘 많은 것 같아.
네네네. 이거
그러니까 보험 때문에 자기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중에 직구를 하면 되는데.
정말.
<gasps> 이거 봐봐. 리키.
와.
진짜 크다. 통실통실해.
확실히 서울이 쌌었던 것 같아. 네. 좀 후회돼. <laughs> 좀 더 데리고 올 걸.
아, 이쁘다. 이거 파이드 오빠 좋아하는 거잖아.
맞아.
<gasps> 얘 진짜 이쁘다. 파이드는 이래야지. 진짜 이쁘지?
우와, 이봐라, 이봐라.
예요. 안 키우세요?
네.
어.
귀엽다.
이런
진짜 이쁜 애들 많네.
어.
아, 여기가 플랜트 애들 갤러.
아, 이렇게 하는 맞지.
오빠 이렇게 꾸미고 싶다는 거잖아.
약간 조명이
와, 여기 그거도 있다. 그거 건조, 건개도 건조.
번개, 번개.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색깔, 흰색. 이거 태구나 이런 애들 이렇게 바닥재에 있는 애들 키워도 될 것 같고 반수생 애들 키우기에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크레 렉사인가 봐.
맞아.
근데 크레 렉사치곤 조금 작긴 작은데
등 같은 거랑
깔끔하긴 깔끔한 것 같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다.
파란색은 베이비고요. 분홍색은 암컷, 여기는 이제 수컷.
꽃도 있어. 꽃 좀 간진 것 같은데? 노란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음.
에코아트 아쿠아. 파충류만 있는 게 아니고 물생활도 있어. <gasps> 너무 귀여워.
만드는 거 할만한 거 아니야?
이게 옆으로 봐도 보고 이쪽으로 봐도 이쁘게 좀 잘 꾸며놓은 것 같다.
맞아.
이렇게 모서리로 볼 수 있게.
그리고 여기 거울
아, 귀여워.
암이래.
응.
<laughs>
애기여가지고 색깔이 아직 안 진하네.
이렇게 아, 그거 뭐.
애매해요.
네, 귀엽다.
귀여워.
어.
네, 좀 저거
꺼부기 많네.
솔 있어가지고 수초 심어도 돼요.
건개도 이쁘다.
바로
같이 만들어서 판매되고 있어요.
음,
도마뱀 키우고 계신가요?
네.
어떤 거 키우세요?
저 크레키요.
아, 크레는 보통 요거 세 가지 과일 들어간 걸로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요거는 사과랑 반시랑 참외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제 그 칼슘이나 비타민 D3나 요런 거 같이 배합돼 있는 사료고요. 저희 이게 다 국내 국산으로 이제 다 재료 만들고 있어서 저희 수입산 없이 저희 제조부터 다 하고 있어서 지금 단가가 많이 싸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이번에 출시돼서 만든
예, 한 통이
애들 이제 기호도는 사실 요게 가장 좋고 새콤한 거 좀 좋아하시면 사과, 아니면 요거는 이제 당도가 중간 정도라면 요거는 이제 당도가 가장 높은 사료.
100g. 이렇게 굳혀서 줘요? 아니면 약간 죽처럼 줘도 되는 건가요?
이제 요렇게 주면 먹는 애들도 있고 애기 같은 경우에는 주사기 이제 묽게 해가지고 네, 잘 먹어보시고 요거 한번 연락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그렇네. 제가 제 아이가.
귀여워, 애기들.
저 중간에 있는 애 술 돼가지고 지금 저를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본 분이래요. 예.
지금부터 13C 타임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리 화이트라고 일반적으로 보통 알고 계시는 경매 시작가 10,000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만원 나왔습니다. 네? 20만원 나왔습니다. 30만원 나왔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자, 30만원 나왔습니다. 12만원 나왔습니다. 50만원 나왔습니다. 네, 52만원 이상 없으시면 5초 카운트 뒤에 낙찰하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낙찰 축하드립니다. 4, 2, 1. 45만원 낙찰 축하드립니다.
제 예쁘다. 로키 필핑. 이런 거 왜 많노?
많지, 많지.
혹시 아, 저희 매장이요? 네. 저희 매장 일산.
저거 봐봐, 저 봐봐, 저 뭔데?
어머, 어머.
저 봐봐, sugar glider baby.
안녕. 돼지 볼래? 오빠 돼지 봐. 너무 귀여워.
아, 그네.
귀여워.
사진 찍어줘.
이거 엄마 얼굴까지요? 이거 어떻게 찍어달라는 거야?
가서 봤던 거다.
맞아.
감사합니다.
그래, 얘네가 그때 너무 귀여웠다. 위에서 봤을 때.
살까?
얘는 시리즈별로 다 사고 싶더라. 이거 봐라, 이렇게. 귀엽지?
아,
이거 팻테일 유명한 짤이잖아.
아 진짜?
어, 이거 모르나? 날 데려가라 짤.
모른다. 아 진짜?
어.
아, 너무 귀여운 것 같다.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완전히 코팅돼서.
귀엽지, 수연아? <gasps> 볼파 있잖아.
색깔 종류는 그런데 볼파네?
볼파가 있잖아. 너무 귀엽잖아. 볼파는 색칠돼 있는 게 귀엽지? 개또 개또 완전 개또. 이거 봐. 옆집에 있던 거 여기 와 있다. <laughs> 너무 귀엽네.
아, 피규어.
응.
인생에서 볼 수 없는 애야.
아이고 아이고.
강아지도 그래 좋아하는데 애기는 얼마나
귀여워.
그레나이트 맞네.
응, 블라. 이거 봐봐. 좀 진하다.
아, 얘 저 풀 깨고 좀 같다.
난 얘 멋있는데.
그렇지, 블라는 멋있지.
한번 보시고
사슴벌레야.
아, 이게 뭐야?
사슴벌레.
어떤 친구야? 이 친구요?
불킹이.
킹이야, 킹. 귀엽다.
근데 확실히 실제 보시는 색깔이랑 네네, 저희가 물을 그렇죠.
불킹.
저희 아침에 뿌려놨으니까.
아, 그거 어떡하지?
너무 귀엽다. 조그매. 안녕하세요. 이거 자석인가요?
네, 자석이고요.
아. 아.
얘는 되게 가벼운데
헉, 엄청 가볍네.
그래서 개체가 올라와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이거 나무에 붙어 있거든. 그거 어.
영지버섯 같지? <laughs>
아,
나 이거 진짠 줄 알았잖아.
진짜 아니야?
이거 가짜 아니야?
털이지요.
근데 그래 너무 진짜 같이 만들어져 있어서.
물지 않아요.
물지 않아요?
어, 지금 스트레스가 나요, 생각해.
<laughs> 응.
진짜 크다.
이까지 키워야 될 것 같아.
그래, 동숲에서 나오. Reptile Museum은 진짜 완전 이 부스가 완전 커요. Reptile Museum 제일 크다 진짜. 와, 얘 이쁘다. Creamsicle.
예?
어.
어.
와우. 이쁘다.
어.
얘는 이쁘지?
얘 봐. 3차형들도 많이 올라왔네.
이쁘다잉.
아니, 난 여기가 제일 궁금했거든. 성남점이 제일 이쁘더라고, Reptile Museum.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응.
아, 네, 되셨습니다.
네.
6등밖에 안 남았대.
6등! 누나 6등. 네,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하나씩 가져가시면
아, 큰 거 하나요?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벌써 들어가. 와.
친구는 사장님 메인.
얘 이쁘다.
동물이랑
진짜 이쁘다. 렉스는 너무 멋있다.
아들 개구리 좋아한다. <laughs> 의외로 아들 개구리 좋아한다. 팔딱팔딱 뛰어서 함께.
아니, 얘는 한 마리. 그죠, 그죠. 얘네는 이제
Flying gecko 봐. 귀엽다.
우와.
Flying gecko 너무 귀여운데?
아, 좀 며칠 안 됐을 거야.
개구리 싫어하면서 무슨.
우와.
얘는 저희가 직접 해칭을 해가지고 한 달 정도.
아, 그때 아.
귀여워.
우와, 윤수야.
아, 너무 귀엽다. 색깔도 너무 이쁘고.
그렇지.
어, 잡았다.
뭐야?
그립톡. 나 이쪽으로 나와야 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전 예약에서 경품 당첨된 거 수령했습니다. 오호. 고고! 이거 숫자에만 쓸 수 있겠다. 코르크보드. 이건 아직 출시 안 됐대요. 요거만. 이거 루페.
아, 루페. 네, 이렇게 하는 거죠.